가린 몸과 용납된 몸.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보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였다. 그뿐 아니라 사람을 슬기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다. 여자가 그 열매를 따서 먹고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그것을 먹었다. 그러자 두 사람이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몸인 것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엮어서 몸을 가렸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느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한 그루의 포도나무가 아버지 밖에 심어졌다. 그 나무는 견고하지 못하므로 그것은 뿌리채 뽑힐 것이며 멸망할 것이다. 도마복음 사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예수 그리스도는 오순절 이래 지상에서 그분의 몸, 곧 교회의 형태 안에서 살아계신 그분의 몸, 곧 십자가에서 죽었다 부활하신 그분의 몸은 여기에 있으며 용납된 인류가 여기에 있다. 따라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교회의 지체, 곧 예수의 몸의 지체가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교회 안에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디트리히 본회퍼. 오늘의 기도입니다. 에덴 동산의 이야기를 듣고 있으면 이해가 잘 가지 않는 언어와 상징으로 가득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인간의 언어로 다 표현되지 못하는 오랜 진화의 몸의 기록을 보는 느낌도 듭니다. 에덴에서 쫓겨난 인류는 예수에 의해 다시 용납됩니다. 하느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하던 인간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느님의 뜻을 분별합니다. 예수 안에서 오늘 하느님의 뜻을 분별하여 혼자 부를 축적하는 데 혈안이 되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더불어 살아내는 이웃이 되는 방법을 실천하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